가정폭력 어떡해 하지만 말고 증거 모으길 김태균 조언. 개그맨 김태균이 가정폭력 피해자들에게 진심 어린 현실 조언을 건넸다. 컬투쇼에서 얘기를 했고요. 신유진 변호사는 주변 참고인의 진술과 내용이 일치한다면 개인이 남긴 상세한 기록도 증거로 활용될 수 있다고 했다. 폭력적인 남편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아내가 그날그날 어디를 맞았고 어떤 말을 들었는지 기록해둔 것도 이혼 소송 시 도움이 될 수 있냐고 재차 질문했고 도움이 될 수 있다고 기록은 누적된다. 10년, 20년 전 일을 근거로 갑자기 이혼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폭력이 최근까지 이어졌고 마지막 사건을 계기로 결심하게 될 것 아닌가. 과거부터 누적된 것이기에 법원에서도 남편의 귀책 사유로 본다고 설명했다. 그러니까 결론은 꼼꼼히 기록하고 증거를 모아야 된다. 뭐 그 얘기입니다. 일기 쓰는 게 쉽진 않죠. 예. 요즘에는 뭐 이제 댓글 보면은 핸드폰 영상이나 녹음, 녹취 이런 것들을, 근데 이게 사람이 갑작스러운 상황에서 녹취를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항상 마음을 차분히, 예, 갖고 행동을 해야 됩니다. 예, 급하게 행동을 하면은, 예, 까먹는 경우도, 예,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